안녕하세요. 저는 한빈이에요. 잠시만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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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 스타워즈 하세요. 잠시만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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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타워즈 노래요. 잠시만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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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작하도록 하죠. 와우, what the fuck? 왠지 이거 어디서 한 것 같은 느낌은 뭘까? 카펫을 부실 수 있어요. Peaceful을 하지 마라? 그게 뭔 말이야, peaceful이? 잠깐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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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볼까? 어이? 오. 오. 뭔가 보였는데. 아까 뭔가 보인 걸로 기억하는데? 그 뭘까? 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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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. 이럴 줄이야. 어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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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, 잠시만, 참자, 참자. 오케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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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잠깐. 어디에서 본 것 같은 느낌은 뭘까? 이거 왜 다 한 거 같지? 난? 저거 쉽지 않나? 아니, 아, 뜨거워. 물로 지나가는 한빈 선수. 뭔가요? 아, 뜨거. 아, 뜨거. 아, 뜨거. 어디야, 대체? 아니. 안 보여. 안 보여. 아이씨! 개 뜨겁네. 아니, 힘들어. 아파.
무적이 달려라. 라라라. 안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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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. 이럴 땐 이 법을 쓰는 게 좋아. 이럴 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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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밑으로 좀 내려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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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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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물타기 기술. 아. 그때 카페에서 부시라고 했죠? 와, 이러면 내가 여기 떨어지면 난 끝나는 거네. 오씨, 엄마야, 엄마야. 어? 어떻게 깨는 거지? 믿고 가본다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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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어이? 여기 올라가서 떨어지고 뒤 여기서 어떻게 하나요? 믿을 수 없는. 설마 저기 뭐 열릴 줄 알았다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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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? 불가 불러 불러 불러. 오케이. 공격해봐! 공격해봐! 하! 그렇죠.
잠깐만. 이렇게 돼 있을까? 오케이. 아니, 뭔데? 설마? 그거라면 아니야. 그럼 저기로 다시 가라는 뜻이잖아. 아니, 봐봐. 왜 다 모래로 만들었을까? 근데 아, 물. 잠깐. 잠깐만. 헛! 고수인 척하면서 오케이. 어? 앞에서. 어이? 왜 이렇게 물이? 아니, 뭔가 이상한데? 원래 여기로 올라가줘야 하는데. 오, 오. 와. 와, 맞네. 내가 말한 게 맞네. 어? 뭘까? 이런 건, 이렇게 준비한 건. 설마 얘네랑 싸우라는 말은 아니겠지? 아닐 거야? 뭐야, 왜 안 들어갔죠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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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혀있는 건 뭘까? 안 나가지거든. 안 들어가지거든? 아, 이렇게. 이렇게 해서 부시자. 이렇게 해서. 내 갈 길만 부시는 거야. 여기 활쏘는 애는 없겠지? 그거 개 무서운데. 개 무서워, 개 무서워. 어차피 여기 올려면 죽어, 걔네. 씨발. 뭐가 죽어? 갈 길이 막. 그럼 먹으러 가면 돼요? 어? 죽을 수 없이 여기에서 게임을 하며 빠바밤. 아까 있는 데에서 점프를 해주고 점프를 해줘서 해주고 점프를 해서 여기까지 도착하지. 나이스. 오케이, 오케이, 바로 갑니다. 지금 잘까요? 아니면 그냥 먼저 잡시다. 자는 게 나을 것 같아. 아, 9분이야. 안녕히 계세요.